춤춰줘. 그래서 나 애들이 막 하율이랑 막 맨날 춤추는 거. 자꾸 엄마 일어나. <laughs> 노래 들으면 엄마 일어나 그래.
어,
아빠 일어나. 일어나라 그래.
어. 좋아요? 하율이 하는 거 보고 하고 싶었구나.
뭐 나름의 뭔가 춤이 발재간을 좀 해.
잘 뛰더라.
어. 좀 가볍지?
음.
애기 있는 집이어가지고 왜 이렇게
엄마가 같이 춤추고 내 거 치고 연주하세요, 연주.
뭐 춤추는 던져보고.
다음에 또 만나자.
근데 그 뭐지?
또 눌러주세요.
여기 봐봐, 얘네들한테.
<laughs> 우리한테는 모르겠는데. <laughs> 하고 싶었구나, 너도 하율이 보면서.
발 다.
<laughs> 재밌어요?
우리 집에 완전 이렇게 난장판이 됐어.
<laughs>
빠졌어, 이거.
엄청
왜 이렇게 웃긴데?
이미 만들고 있는데.
음.
되어 있어요. 제일 아니 마지막 그 3인간.
안 돼.
다리 드시고.
먹고 싶다고요?
만들래. 돌장장 먹고 싶어요.
알았어요. 이모가 만들어준대요.
이거.
음.
따라가. 따라가요. 해줘.
<laughs>
리안이 솜사탕 먹을 거야? 응. 같이 먹을 거야? 아.
리안이도 솜사탕 먹을 거야? 응. 언니도 솜사탕 먹을 거야. 아, 먹을 거야.
아, 재미없다며.
어?
재미없다며.
재미없어.
너 집에 있어? 응. 나 아빠 사줬어. 드러머와 댄서.
엄청 큰 뱀이야? 뱀이 엄청 많지?
아.
싫어요?
어.
거짓말.
진짜라니까 여기서 이제 태어나.
얘는 비싸잖아.
어.
어디 갔어? 그 저번에 이모가 경매에서 산 거 있잖아.
죽었어.
<laughs> 울어봐,
왜 무서워?
그냥.
이모.
응?
그거 뜀틀의 사이에 베리가 꼬리가 끼어 있어서 나 잘린 줄 알았다.
응. 그랬어요.
근데 안 잘렸어.
다행이군요. 어, 얘도 좀 괜찮아.
얘 누구야?
얘 이름 없어.
언니는 다 기억해?
누가 누군지는 알지?